안녕하세요.
어유, 오랜만이십니다.
오랜만입니다.
아, 제가 <laughs> 또 오신다 그래서 또 일부러 또 제가 또 시간 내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잘 지내셨어요?
커피 한잔 하셔야죠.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뭐 드실래요? 메뉴 고르시면 됩니다. 제가 쏘겠습니다.
저는 아메리카노 먹겠습니다.
<laughs> 아메리카노요? 아, 예.
각종님은 안 보이네요? 아직 안 오셨나 봐요?
시간이 아직, 예, 이제 좀 있으면 올 겁니다. 예, 이제 거의 올 때가 다 됐어요.
아, 이 사람.
예. 아, 왔네, 왔네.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좀 빨리 빨리 좀 옵시다.
아, 이분.
아니, 근데 내가 늦은 게 아닌데 빨리 오신 건데?
아.
아니, 지각쟁이.
저는 정시에 왔습니다.
빨리
아, 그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게.
와 오셔야죠, 빨리.
아니 또 여기 사장님도 바쁘신 분이 또 여기 오늘도 웬일이시래?
아, 또 오신다 그래가지고 또 일부러 시간 냈죠.
아니 그러니까 주말에 저 있을 때는 한 번도 안 와요.
아, 그래요?
주말에는 아예 오지도 않더라고요. 근데 오늘은 또 오셨더라고요.
아유, 또 일부러, 예, 오신다, 귀한 분 오신다는.
여러분들 오늘 랩틱님하고 올라가서 좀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가시죠. 네.
네.
나 이게 끝이야. <laughs> 마이크 가져, 마이크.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퇴근길에 나오셨던 랩틱님 모시고 오늘 주제로 또 토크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유튜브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레트로 게임을 사랑하는 사람이자 지금은 CRT 게임즈 대표인 임성길이라고 합니다.
오! 야, 역시 이제 지금 요번에 지금 또 난리 났던데요.
반갑습니다. 뭐가 난리 나요?
이번에
자꾸 난리 났대.
스노우브라더스 한정판에서 살라고 들어갔는데 못 샀어요.
네. 아, 그런 얘기 많이 주변에서 들었어요.
아, 일부러 그러신 건 아니죠?
네. 제가 그걸 가게들 다 제어할 수는 없죠.
<laughs> 근데 제 지금 구독자분들이나 다른 분들도 못 구해서 안타깝다. 아, 진짜 막 구하신 분들 부럽다. 막 이런 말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아, 되게 안타까운 게 제가 이제 그 한정판의 숫자를 이야기를 할 수는 없거든요.
근데 네. 네네.
비밀 계약 때문에. 근데 생각보다 많이 찍었거든요. 근데 또 생각보다 너무 빨리 품절이 돼서 이게 감사한 마음과 약간 죄송스러운 마음, 원하는데도 못 사시는 분이 있다 보니까 죄송함과 그리고 또 즐거움, 저로선 좋죠.
네.
다 품절되니까.
그렇죠. 아, 그래도 어쨌든 간에 좋은 일 아닙니까? 게임이 나오기도 전에 못 사가지고 품귀가 됐다. 얼마나 좋은 지금 대박의 징조가 보이는 겁니다.
겸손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게.
아, 예. 오늘 토크에 앞서서 근황을 좀 알려주십시오.
저희 촬영하기 이전에 제가 CRT 게임즈라는 아주 자그마한 콘솔 개발사를 설립했거든요.
네. 작지 않던데요?
IP 3개 중에 이제 순서대로 만들고 있는데, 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제 스노우브라더스 스페셜을 지금 만들고 있고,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네. 네.
거의 잠을 못 자고 거의 매일 새벽 두세 시까지 일하다 자고, 막 건강이 좀 안 좋을 만 하면 하루 정도 쉬고 그 외에는 다 일만 했어요.
근데 건강이 최고예요. 건강해야지 게임도 하고 건강해야지 또 회사도 키우시고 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럼요. 잘 돼야 됩니다. 스노우브라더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발매일이 언제죠? 5월 19일.
5월 19일. 크게 좀 자막으로 5월 19일.
아, 그게 이따시만하게.
<laughs>
<laughs> 첫 작품이잖아요.
네네네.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스노우브라더스 닉앤톰 스페셜이 어떤 게임인지.
다 아실 거예요.
네.
스노우브라더스라는 게임은 버블버블 이후로 오락실에서 데이트한 게임이죠.
아, 지금도 오락실 현역이죠.
지금은 버블버블 이상의 인기를 누리고 있고요. 보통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즐기기에는 딱 알맞춤인, 장르로는 그냥 액션 게임이라고는 하지만 고정 화면 액션 게임이라고 하거든요.
그렇죠.
화면이 스크롤 되지 않은 화면 내에서 이제 적들을 해치우고 스테이지에 하나하나씩 클리어 나가는 그런 게임인데요. 토아 플래닛이라고 아세요?
알죠.
네.
토아플랜.
네. 1990년에 1편이 나왔고 2편이 4년 뒤에 나왔는데, 안타까운 거는 토아 플래닛 회사가 슈팅 게임으로 되게 일본 내에서도 입지가 되게 큰 회사였는데 부도가 났어요.
그렇죠.
도산 직전에 작품이 2를 마지막으로 지금 3는 그 아마 멕시코 예, 축구공 나오는 거 말씀하시죠?
3도 있던데? 예. 막 축구, 우리나라도 나오고 막 나오던데?
공에. 아, 그거 그 불법. 그거는 비라이선스 게임입니다.
아, 비라이선스 게임이요?
그거는 정식으로 나온 게임이 아니라요. 계약하지 않고 자기네들 멋대로 만든 게임이에요.
그게 또 하필 그때가 그 2002년도 정도에 나왔던 걸로.
네, 그래서 그 타이틀 하면 축구공하고 우리나라 국기하고 태극기 하고 멕시코 국기가 나와요.
예. 맞아요. 국기하고 <laughs> 있어요. 맞아요. 멕시코.
그 사람들이 와, 이거 뭐야. 어떤 사람은 아, 저거 한국에서 만들었나?
오. 예.
그게 멕시코 회사가 만든 거예요.
예, 네.
네, 짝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스노우브라더스의 기본적인 그 스토리는 어떤 스토리예요?
사람들이 스노우브라더스 스페셜 화면 보고 스토리도 보고 뭐야?
예. 예.
주인공이 사람이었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니까 이거
어떤 사람들은 처음부터 눈사람인 줄 아는데
아, 눈사람이에요, 걔네가? 그 스노우브라더스가?
눈 던지잖아요.
<laughs>
아, 이 사람 왜 그래? <laughs> 눈사람인데 원래는 인간이었어요.
예.
저주를 받은 건데 그 원작 아케이드 게임에서 플라이어라고 전단지가 있거든요.
예.
거기에는 있어요. 글에는. 게임 내에는 표현이 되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그냥 눈사람인 줄 알아요.
<clears throat> 예.
처음부터.
그러니까 그냥 얘네가 왜 나오지? 갑자기 나오니까. <laughs>
갑자기 눈사람으로 시작해서 그냥 눈사람으로 끝나잖아요. 공주 구출하고.
그렇죠.
그래서 저희 게임 <laughs> 홍보를 하자면 스페셜에서는 난이도가 easy, normal, hard가 있거든요.
예.
그거에 따라 멀티 엔딩이 존재합니다.
아, 그래요?
네, 엔딩이 다 달라요.
오락실에 봤던 스노우브라더스하고 지금 요번에 발매되는 스노우브라더스 닉앤톰 스페셜은 다르다.
그 답변 제가 하기 전에 이거부터 말씀드릴게요.
예.
스노우브라더스 스페셜이 리메이크라고 나오거든요.
네.
리마스터라는 말이 있고 리메이크라는 말이 있는데 사람들이 잠깐 헷갈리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 확실하게 좀,
쉽게 비유를 들자면 각종님이 얼굴에 화장을 해 막 환해지면 리메이크가 아니라 리마스터.
그렇죠.
각종님이 아, 나는 좀 콧대를 좀 세우고 턱을 V라인으로 만들겠다.
뜯어 고쳤다.
이 성형을 해.
네.
이게 리메이크입니다. 스노우브라더스 원작과 다른 점은 크게 뭐 아트가 있겠지만 아트는 뭐 눈에 보이니까 그걸 제외하고 한 두 가지 정도 더 언급하면, 기존의 원작 아케이드의 몬스터들의 액션 패턴 있잖아요.
네.
AI. 이게 난이도별로 완전히 다르게 행동해요.
그 점이 좀 크게 다르고요. 이 세 번째가 가장 강력한데 원작이나 아니면 콘솔 이식판에 있었던 모드가 있어요.
네, 모드.
그 모드보다 두세 배가 더 많아요. 자신의 플레이 그 실력의 한계를 시험해 볼 수 있는 서바이벌 모드가 있어요.
네.
라이프 하나 가지고 얼마만큼 갈 수 있는지.
오, 그거 좋네.
네, 두 번째는 타임 어택이라고 최단 타임을 목표로 자기가 진행하는 거예요.
타임 어택.
이거는 계속 이어서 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리메이크의 꽃인데, 몬스터 챌린지 모드. 스노우 브라더스에 나오지 않은 추가 스테이지나 추가 몹들이 있어요.
네.
몬스터들이.
걔네 두 명 말고 다른 애까지 다 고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원작의 몬스터들을 다 선택할 수 있고요.
네. 와.
추가 캐릭터까지.
해금을 하는 방식이 아니면 DLC?
네, 해금하는 방식입니다.
아, 해금으로?
그래서 반복 플레이를 좀 저희가 유도한 게 있는데 그 반복 플레이가 단순하지 않고 더 재미있게끔 단순하게 뭐 몇 판 깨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주문이 있어요. 조건에 맞추면 플레이를 하시면 이제 그 해당 몬스터를 얻어가지고 고유한 스킬도 사용할 수 있어서 재미가 달라요.
이야.
그러니까 다른 게임 하는 느낌이 있어요. 다채로운 재미가 있어요.
괜찮겠네.
따라다니는 애도 있고, 그리고 이런 얘기 하는 분들도 있어요. 스노우브라더스 2를 이식하지 왜 1을 이식했냐.
그러니까 2가 또 좀 많이도 보급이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2가 제일 인기가 많았고 2가 또 쉬워요.
<clears throat>
어린 시절에 여유가 안 되는 친구들은 동전 하나로 오래 즐길 수 있으니까 오락실 주인 입장에서는 1이 더 애착이 갔을 거예요.
맞아요.
왜냐하면 1이 더 어렵거든요.
어렵죠.
레벨 디자인 자체도 어렵지만 아래 점프가 없습니다. 아래 타일로 내려가는 게 없어요.
아, 2는 있어요?
2는 있어요. 그래서 2는 그냥 바로 내려가요. 2를 이식하지 않으려고 제가 1을 만든 게 아니라 순서가 있잖아요. 리메이크의 순서가 있기 때문에 제가 1편이 잘 되면, 성공하면 당연히 2편도 할 예정이고요.
야.
그리고 픽셀 아트를 아쉬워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픽셀 아트가 부재.
맞아요.
그 버블버블 포 프렌즈 게임처럼 별도로 원작 플레이 모드를 메뉴를 만들었었어요.
네. 그쵸.
삭제했거든요. 왜 삭제됐냐면, 제가 이거는 아니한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만들 수 있을 줄 알았어요.
아.
생각보다 너무 일정을 넘어가는 바람에 이거 원작사에 정중히 얘기해서 삭제를 했는데, 만약에 2편을 만든다면 픽셀 아트 버전도 할 예정입니다.
네. 뭐 그때 그쵸. 예.
그 두 번째 IP가 그런 식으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스위치의 L 버튼을 누르면 원작 모드가 됐다가 음악도 왜 이거를 스노우 브라더스에는 적용을 안 했냐? 옛날 게임들은 다 화면 비율이 4:3입니다. 근데 요즘은 16:9죠.
16대 9.
그럼 16대 9면 와이드잖아요. 그럼 와이드에 맞춰서 디자인이 되는 건데 도트를 늘릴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럼 깨져버리니까.
그럼 원작이 깨지니까.
<laughs>
그래서 제가 버블버블 포 프렌즈처럼 별도로 원작 모드를 넣으려고 했던 거고 그게 안 됐을 뿐이에요. 2편도 만약에 만들게 되면 원작을 계승해야 된다 하면은 당연히 그렇게 가고요. 근데 두 번째 지금 게임은 왜 어떻게 그렇게 L 버튼으로 컨버전이 되냐? 이거는 지금 미리 <laughs> 만약에 제가 이제 2를 다시 리메이크 한다면 마찬가지로 L 버튼 이런 방식이 아니라 아예 그냥 원작 모드를 따로 들어가야, 예.
그렇죠. 따로 넣는 게. 게임 중에서 알타입 아시죠? 알타입 디멘션이 리메이크 되면서 그 방식이에요.
갖고 있습니다.
기존에 옛날에 도트로 했던 그 슈팅 게임 알타입 그 오락실 버전에서 R 버튼 하나 누르면은 이제 그래픽이 바뀌는 걸로 갔는데, 요게 장단점이 있는 게 이게 처음엔 재밌어요.
네, 맞습니다.
근데 게임 진행에 방해가 돼. 미묘하게 사람이란 게 하다 보면은 계속 바뀌니까 게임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이 집중이 안 돼요.
한 개로 하게 돼요.
계속 바꾸다 보면은 게임을 그냥 하다가 포기하더라고.
그 댓글에도 그 내용이 있어요. 픽셀 아트를 그리워하는 사람들은 이 리메이크판을 좋지 않게 바라보시는 분들인데 이해합니다.
맞아요. 예.
하지만 저는 이 리메이크판에 HD 고해상도 2D를 만들다 보면 플래시 게임 느낌 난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는데 최대한 저는 플래시 느낌 안 나도록, 이게 종이장 느낌이 안 나도록 입체감을 살려서 디자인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모바일 게임 같다.
그래서 실제 플레이해 보시면 플래시 느낌은 안 날 거라고 자신합니다.
야.
스노우브라더스가 콘솔 이식된 작품들이 한 4가지 정도 돼요.
그죠.
뭐냐면 게임보이, 메가드라이브, 그리고 아미가 버전이 있는데 이거는 출시를 못했어요.
패미컴, 게임보이, 그리고 메가드라이브. 아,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 메가드라이브 판하고 패미콤 판이 가장 인기 많아요. 가장 이식이 좋다라고 이제 평가를 받는 게 메가드라이브 판이에요. 왜냐면 패미콤보다는 이제 색을 더 많이 쓸 수 있으니까 원작과 가깝죠.
그죠?
실제로는 원작과도 차이가 있지만 비슷해 보여요. 근데 거기에다가 20층이 추가돼 있어요.
아, 메가드라이브 판이요? 거기 오프닝도 있던데?
추가돼.
공주가 둥글둥글해가지고 이렇게 토실토실하게 생긴 공주 2명 나오고.
얼굴이 토실하죠. 50판을 깨면 원작처럼 클리어가 되는데 공주를 구출하고 끝나야 되는데 공주는 구출했는데 눈사람이 잡혀가요.
아,
그래서 <laughs> 공주로 눈사람을 구하러 다시 20판을 진행하는 거예요.
야, 그런 게 있었네. 한번 해봐야겠네, 메가드라이브.
예. 예, 한번 해보세요. 근데 되게 공주가 작게 등장하고 보스나 스테이지들이 약간 좀 이질감이 있다는 정도가 있는데 그래도 완성도가 높아서 잘 아시잖아요. 프리미엄가가 지금 얼마예요?
지금 뭐 엄청 비싸죠.
예.
넘사벽이 됐으니까. 저도 하나 궁금한 게, 아니 도대체 스노우 브라더스는 왜 다 비싼 건가?
비싼 이유가 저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뉜다고 보거든요. 첫 번째는 아예 그 당시에 게임의 출하량이, 그러니까 출하수가 되게 적게, 보통 출하수를 적게 내는 게임 장르가 슈팅 게임이 많아요. 왜냐면 슈팅 게임이 마니아들이 많지 대중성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없어요.
그러니까 아니,
대중도가 떨어져. 아시잖아요. 뭐 이런 슈팅 게임이 있어? 근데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싸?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여기에 속하진 않고요. 스노우는 잘 만들어서 인기가 있는 거예요. 옛날에는 아케이드 게임을 컨버전 할 때 대부분 다운 이식이에요. 사운드라든지 그래픽이 열화가 돼요.
맞아요.
왜냐면 오락실 기판할 때 성능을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어디에서 승부를 봐야 되냐면 추가 모드라든지 원작에 없었던 새로운 뭐 어떠한 보너스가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맞아요. 그렇죠.
근데 그게 패미콤판에는 빠친코 슬롯이라고 나와요.
네.
게임 스테이지 중간중간에 슬롯 머신을 돌릴 수 있어서 거기서 보너스 점수를 얻어요. 그런 묘미가 있고, 아트 면에서도 패미컴만의 아트가 있어요. 이 8비트 게임이다 보니까 아케이드를 다 소화를 못해요.
그쵸. 하.
그래서 아예 배경이 달라요, 아예. 근데 그게 최적화된 그래픽이에요. 예뻐요, 되게. 잘 만들면 가격이 오르는 거. 그리고 아까 전에 출하량이 적어서 가격이 오르는 거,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후자죠, 스노우 브라더스.
그러니까.
게임보이판도 물론 패미컴만큼은 아니지만 가격이 조금 올라갔어요.
비싸요. 네.
물론 안타깝게도 1인용입니다. 그것도 스테이지가 조금 추가되어 있습니다.
열화 버전이 제일 그런 게 패미콤 때 파이널 파이트지 않습니까? 원래 파이널 파이트 하면은 오락실 버전 하면 큼직큼직하고 한데,
그리고 엄청 떼거지로 나와야 되고.
예, 근데 패미콤 버전 요만해요. 미니로 SD 사이즈로 나오는데 게임이 완전 틀렸거든요. 레벨업도 하고 막 이래가지고.
아, 그거는 마이티 파이널 파이트.
예, 맞아요. 또 잘 만든 열화는 그 열화만의 또 좋아하시는 틀리더라고요.
맛이 있어요. 우리가 영화를 볼 때도 B급 영화 좋아하시는 분들처럼 그 맛이 엄청나거든요. 그거에 한번 중독되면, 잘 만들었지만 출하량이 많았어요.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패미컴으로 즐겨보시지 않은 분들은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먼저 5월 19일 날 그 스노우브라더스 그 닉앤톰 스페셜부터 즐기시고.
아, 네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그리고 랩팅이 그 저 구독자분들이 라이브 할 때 질문 던지셨던 게 많거든요.
네네네.
지금 만드신 게임이 3가지 정도가 된다 그랬는데 첫 번째 작품으로 스노우브라더스 닉앤톰 스페셜이 선정된 이유나 이런 게 따로 있을까요?
네. 첫 번째로 왜 스노우 브라더스 IP를 선택했냐? 한 두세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90년대, 지금으로 따지면 제가 30대를 공략하고 싶었어요. 30대가 가장 좋아하는 아케이드 게임이 무엇일까? 저는 어차피 레트로 게임 많이 하고 잘 알잖아요. 분석해보면 압도적으로 스노우 브라더스가 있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네.
많이 알고 또.
스노우 브라더스 외에도 몇 가지가 더 있는데 제가 이건 언급을 할 수가 없고요.
네.
1인용 싱글 플레이보다는 2인 플레이. 왜냐? 제가 목표가 플랫폼이 닌텐도 스위치였기 때문에 30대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임들 중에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리소스를 덜 들일 만한 한 게임인가.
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있는데, 세 번째는 혈흔이 나오지 않는 게임. 액션 게임은 막 피가 낭자하는 게임이 안 나와야 돼.
맞아.
그러려면 잘된 게임들을 바라보면 18금보다는 전체 이용가가 잘 되잖아요.
가족들하고 같이 하는 게임. 맞아요.
물론 별의 컵이라든지 슈퍼마리오 시리즈든지.
그렇죠.
그리고 PC 스팀하고 엑스박스 스위치로 가장 대박난 게임 중에 하나가 컵헤드라고 아세요?
네, 컵헤드 알죠?
알죠?
알죠.
네, 해보셨잖아요.
그 디즈니 만화 비슷하게 그런 풍으로 해가지고 엄청 어려운 게임.
그 형제가 만든 거거든요.
<laughs>
네네. 컵헤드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게임.
그렇죠.
물론 어렵습니다.
네.
게임은 어렵습니다만 비주얼적으로나 아니면 플레이 이제 조작, 저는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대상.
그렇죠.
제가 첫 게임이 잘 돼야 CRT 게임즈를 유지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첫 게임이 흔들려 버리면 제가 두 번째 게임 IP 세 번째로 이어지질 못합니다.
맞아. 동력을 받아야 되니까.
네.
스노우브라더스 닉앤톰 스페셜에 Easter egg 이런 게 존재합니까?
네. 저는 계속 만들 게임들에는 다 넣을 예정인데요. 플레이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알게 되는 Easter egg가 있잖아요. 플레이를 하다 보면 특정 스테이지에 빈 공간을 눈덩이 샷으로 맞추면 거기에 아이템이 살짝 보였다가 사라져요. 여러 대의 데미지를 가하면, 저희 CRT게임즈 혹시 로고 기억하세요? 모니터 모양의 눈 두 개 달린 거?
맞아요. 예.
CRT 보이라는 아이템이 등장하는데 그 아이템을 습득하면 점수가 되게 높아요.
아,
단 한 개가 4만 점인데, 네, 전 스테이지 다 숨겨져 있는데 CRT 보이 아이템을 다 수집을 하면 엔딩 끝에 개발자 비화 화면이 나옵니다.
와, 그거 꿀팁이네요. 네. 네. 와.
그 특정 스테이지만 등장하는 거라 24개 장소일 거예요, 아마.
Easter egg가 또 존재하는데 좀 스페셜하게 뭔가 또 넣으신 게 또 없나요 혹시?
저희가 테마곡을 인터넷 가수인데요. 노래를 되게 잘하시는 분인데 그분을 이제 초빙해서 저희가 곡을 만들었어요. 엔딩에서만 감상할 수 있으신데 그 한정판에 들어가는 OST 앨범에도 들어가 있는데 꼭 좀 들어보세요.
네. 아, 다른 주제 넘어가기 전에 그 스노우브라더스 엔딩에 제 이름을 넣어주신다 진짜 근데 넣으셨나요?
아, 크레디트 스태프 롤에 넣었죠.
네. 네.
스페셜 Thanks.
진짜요?
그러니까 많이 홍보해 주셔야 합니다.
아, 이런.
<laughs>
레트로 각종아재 구독자분들의 꼭 엔딩 보셔가지고 스크린샷 캡처해가지고 저기 인스타에 좀 널리. 야, 제가 야 게임에 제 이름이 나온다니까 제가 막 설레네요.
뭐예요? 제가 정말 성공하면 몬스터랜드 원더보이 2가 제가 중학생 때 나온 게임이거든요.
네. 저도 뭐 엄청 좋아합니다.
기대해 주십시오.
아, 네.
<laughs> 네.
야, 그죠?
이거는 근데 요 제 IP에 들어가 있진 않아요. 네.
출시됐는데 제가 좀 궁금한 게 유형이 뭐 패키지로 나오는지 DL로 나오는지 아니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이 게임이 나오고 난 다음에 향후에 뭐 확장성이나 뭐 다른 거에 대한 뭐 포맷 계획이 있으신가요?
네. 네. 지금은 없는데 기사에는 이렇게 나왔어요. 저희가 패키지하고 DL 둘 다 나오는데 DL이 훨씬 싸게 나오거든요. DL이 왜 이렇게 싸 하면서 DL 산다는 사람이 은근히 많아요. 왜냐하면 DL은 아까 제가 리메이크 꽃이라고 하는 그 몬스터 챌린지 모드가 빠져 있습니다.
아, 네, 지금 뭐 나와 있으니까.
뭐 가격 얘기해도 되죠? 네. 지금 19,800원에 나와 있거든요.
예.
어차피 지금 네.
19,800원이요? 너무 싼데?
DL 그 몬스터 챌린지 아까 다채로운 재미를 즐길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그 몬스터의 각기 고유한 스킬들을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 모드를 1,800원 정도?
따로 DLC로?
10,000원 안 되는 가격으로 합쳐도 30,000원 좀 안 되잖아요. 근데 패키지 가격은 39,800원이거든요. 근데 물론 최저가는 더 아래지만 그 이유는 패키지를 사시는 분은 물론 초회판 한정이지만 매뉴얼 되게 두꺼워요.
아, 매뉴얼도 줘요? 없어, 매뉴얼.
요즘 매뉴얼 없잖아요.
그냥 딱 스위치 딱 열잖아요?
네.
허해. 그냥 아무것도 없어, 그냥.
맞아, 맞아. 그리고 스티커 3매를 드립니다.
예. 와, 이거 하자네, 해자.
예, 그래서 지금 뭐 제가 듣기로는 지금 초회판도 구하기가, 한정판은 저는 이제서야 말할 수 있다는데 <laughs> 더 받길 원했거든요.
한정판도 가격이 되게 싸던데? 예. 다 했는데 가격이 89,000원이요.
되게 많이 들어가잖아요. 네네. 대원과 유통사의 의견을 제가 따랐습니다. 그래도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시청을 <laughs> 댓글 보면은 되게 긍정적인 댓글이 너무 많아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니까 근데
근데 아쉬워하는 사람도 있죠. 픽셀 아트가 없다.
그치.
그분하고, 그리고 또 왜 2를 하지 왜 1을 했냐. 2의 그 캐릭터 선택하면 <laughs> 북미판 이미지가 많이 올라와요.
네. <laughs> 맞아요.
그 약간 실사 버전 느낌의 애기들 얼굴.
맞아요. 그 있어. 애기들 그 근데 애기도 아니야 그 얼굴이.
약간 그게
<laughs> 예.
약간 근데 어렸을 때 그 모습을 보고 이렇게 문화 충격을 받은 이들이 많더라고요.
도깨비인 줄 알았어. <laughs> 도깨비인 줄 알았어. 그거 완전히.
근데 그게 일본판은 원래 귀엽게 그려져 있거든요.
맞아요. 귀엽게 그렸어.
근데 일본판은 우리나라의 기판 잘 안 들어갔고요.
예.
다 해외판.
해외판.
예. 제가 만약에 2를 만들게 되면 그거까지도 화면을 만들어야 될지 고민 중입니다. 근데 요즘은 이제 글로벌 하니까 저희 스노우브라더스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 표지가 두 가지가 있어요.
맞아요.
근데 뭐 아시아, 그러니까 한국을 비롯한 일본은 한 가지고 유럽도 한 가지인데, 북미의 아까 제가 언급한 리미티드 런, 거기에 패키지, 일반 패키지는 아케이드 플라이어라고 있어요.
아시아하고. 예. 리미티드 런. 리미티드 런은
뭐냐, 플라이어가 무슨 뜻이냐면 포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게임 포스터.
아, 그래요? 예.
근데 그 포스터의 옛 오리지널 이미지, 그 이미지를 패키지에 담았거든요. 그 아마 리미티드 런 가시면 한정판하고 일반판이 있는데 매력이 있습니다.
예. 또 랩틱님, CRTTV, 아니, CRTTV, <laughs> CRT 게임즈에 해가지고, 진짜 그 게임 회사 이름이 CRT 그거예요?
CRT TV. 네, 그거 맞습니다. 그 뜻 맞아요? 네.
그 뭐의 약자예요?
아, CRT라는 거는 브라운관을 의미하거든요. 브라운관까지 해서 일명 볼록 TV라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어차피 레트로 게임이라는 게 저는 이제 8, 90년대에 유명한 아니면 수작이었던 작품을 리메이크 하는 것이 목표이기 때문에 8, 90년대를 대표하는 디스플레이 하면 CRT죠. 거기에 이제 게임즈를 더해서 우리는 리메이크를 전문적으로, 레트로 게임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다. 거기에다가 이제 중의적 표현으로 C자는 크리에이티브, 그다음에 R은 리메이크, 그리고 T는 이제 테크노스라는 이제 기교라는 뜻이거든요.
예.
약간 오마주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좋아했던 회사 명 중에 테크노스 재팬이라고 있어요. 더블 드래곤 아시죠?
테크노스. 예, 알죠.
그 열혈 시리즈.
열혈. 예.
그 회사 이름이 테크노스 재팬인데 기교란 뜻의 테크노스를 또 더야. 아날로그 시대, 디지털 시대가 있다면 저는 아날로그의 시대를 디지털화한다라는 의미가 강하죠. 디스플레이를 옮겨온다. 그런 의미에서 만든 게 이제 CRT 게임즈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 CRT 게임즈나 스노우브라더스 홍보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홍보는 제가 아까 대화하면서도 중간중간에 많이 <laughs> 홍보를 했기 때문에 홍보 타임, 그냥 겸손하게 그냥 여러분 뭐 CRT 게임즈가 좀 꿈이 많습니다.
이제 홍보 타임 까진 거죠.
그래서 만들고 싶은 레트로 게임 리메이크가 되게 많아요. 여러분의 <laughs> 절실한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예, 한마디로 얘기해서 많이 사주십시오.
네, 많이.
<laughs> 80년대부터 지금까지 게임 회사 중에서 게임을 사랑해서 게임을 즐겼던 그런 회사들은 대부분 잘 됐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임성길 대표님이 솔직하게 내가 수집하던 그 게임 콜렉터까지 포기하시면서 이런 열정까지 쏟아붓다. 이거는 솔직한 얘기로 이 열정이면은 진짜 이 우리 게이머들을 감동시켜가지고 더 세계로 뻗어나가가지고 더 잘 되는 그런 게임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laughs>
네네. 아, 고맙습니다. 제가 이제 고전 게임 컬렉터에서 잠시 한 1년 이상 놨거든요, 손을. 많이 좀 정리를 했고. 근데 이 CRT 게임즈의 레트로 게임 컬렉션, 이거에 포커스가 옮겨갔습니다. 회사 또 7월 달에 이사하거든요.
네. 뭐 롯데호텔 이런 데 가시는 건 아니죠?
이게 협소해요. 무슨 호텔입니까?
<laughs>
<laughs> 네, 지금 작은 지금 회사에 있는데 사무실이 조금 더 좀 커져요. 거기 가면은 이제 좀 더 발전되고 또 저도 이제 진열하고 싶고 또 더 잘 돼서 조금 더 진열하는 공간이 늘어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또 CRT 게임즈에서 지금 스노우브라더스 말고 여기서 다는 아니지만 또 향후 계획이 어떤지 좀 약간 얘기를 해줄 수 있으신가요?
네네. 대략적으로 저희 이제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듯이 이제 다음 작이 자레코 IP로 만들고 있는 게임인데요.
예. 네. 네. 네.
게임명은 당연히 언급할 수는 없지만 목표는 올해 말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올해 말이요? 올해 말 얼마 안 남았는데?
네네. 개발은 작년 봄부터 들어갔었다가 스노우브라더스 IP가 허락이 떨어지는 바람에 만들다가 다시 시작한 거거든요, 재개를.
네.
제가 목표는 지금 올해 말인데 그것도 스노우브라더스 스페셜과 마찬가지로 더 볼륨이 up되고 추가 요소, 캐릭터도 추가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거 얘기할 뻔했네요.
레트로를 사랑하시는 또 우리 유저분들, 개발자분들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즐거운 게임 라이프가 되는 날이 금방 올 거라고 믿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랩틱님과 좋은 시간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또 좋은 인터뷰로 여러분한테 다가올 거고요.
네.
오늘도 긴 시간 촬영해주신 랩틱님 너무 감사하고요. 마지막으로 레트로 각종아재
스노우브라더스 스페셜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알람 설정까지 이제는 해주실 거죠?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안녕.